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장비, 바로 안전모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떨어짐, 넘어짐, 부딪힘, 물체의 충격, 감전 등 다양한 위험으로부터 여러분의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 바로 안전모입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넘어짐, 떨어짐 사고로 머리 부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안전모를 착용하여 머리에 가해지는 충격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안전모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떨어지거나 날아오는 물체로부터 충격 방지용인 A종 안전모, 떨어지거나 날아오는 물체 충격 방지, 사람의 떨어짐으로 인한 충격 방지용인 AB종 안전모, 떨어지거나 날아오는 물체 충격 방지, 머리 부위 감전 위험 방지용인 A2종 안전모, 떨어지거나 날아오는 물체 충격 방지, 사람의 떨어짐으로 인한 충격 방지, 머리 부위 감전 위험 방지용인 AB2종 안전모로 구분됩니다. 다음은 안전모의 구조입니다. 안전모는 모체, 착장체, 충격흡수재, 턱끈, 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체는 안전모의 외부를 이루는 본체로 낙하물, 충격, 전기 등 외부 위험으로부터 물리적으로 머리를 보호합니다. 착장체는 머리받침끈과 머리받침고리, 머리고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 충격 시 머리로부터 안전모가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충격흡수재는 안전모에 충격이 가해졌을 때 착용자의 머리에 전해지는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턱끈은 착용자의 머리가 모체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며 챙은 햇빛을 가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안전모 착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모의 모체, 착장체, 충격흡수재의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자신의 머리 크기에 맞게 머리 고정대를 조절하고 귀의 양쪽에 턱끈이 위치해 있는지 확인합니다. 턱끈을 견고히 조여서 안전모가 벗겨지지 않도록 착용해야 합니다. 안전모를 뒤집어 쓰거나 턱끈을 느슨하게 체결하면 안전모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니 올바른 착용 방법을 숙지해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38조에 따라 안전모 착용은 의무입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안전모 착용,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